괜찮아. 조져, 조져! 뭐야? 야, 야, 끝이야? 야, 스톱, 스톱, 스톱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<laughs> 저 뒤에 샤클 있어, 오른쪽 밑에. 야, 야, 가만히 있어. 후까지 밟지 마, 후까지 밟지 마, 후까지 밟지 마. 안 돼, 안 돼. 너 위치 가서 당겨야 돼. 아이, 뭘 한 거야, 씨. 야, 뭘 한 거야, 뭘 한 거야. 네가 한 게 뭐야?
형, 여기 도청문 다 들어왔어요.
괜찮아, 인생이다 그런 거야. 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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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무스. 살살, 그렇지, 살살. 어? 어, 3일. 야, 근데 렉스턴 치고는 선방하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은? 살살, 살살, 살살. 살살. 웅, 웅. 야, 바닥에 물 나오는 거 봐. 야, 저 물 나오는 거 봐.